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가 있고 자신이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습니다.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믿을 수가 있고 자신의 결정에 따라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단 그 자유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법에 따라 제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법이 국민의 자유를 제한할 때에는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제한을 받게 되는 이들에게 자유를 제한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고 이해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법이란 이름으로 함부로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다반사가 되고 습관이 되면 결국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독재 국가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횡포는 국론의 분열을 가져오고 국민들을 이간시켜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는 초유의 사태로 우리 사회는 이제까지 걷지 않았던 길을 불안하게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그동안 우리가 누렸던 많은 자유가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도 방역당국도 어떻게 하든 바이러스 확산을 저지하고자 힘을 쏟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국민들도 이런 상황에서 다른 국가들과는 달리 최선을 다해서 방침에 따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교회로서 방역당국의 모든 지침에 성실하게 선도적으로 임해서 방송 매체에서도 귀감의 사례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부 교회에서 지침을 지키지 않은 결과 다시 확산일로에 들어섰고, 이로 인해 마치 모든 교회가 바이러스 확산의 주범인 것처럼 매스컴에서 세상의 교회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세상을 탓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럴수록 더욱 우리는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이들과 함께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결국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 살지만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살아가는 방식이 믿지 않는 이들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와 다르니 때로는 그들이 교회를, 성도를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세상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을 미워하거나 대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정부나 방역당국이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 해도 국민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불가피한 것임을 알고 협조를 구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는 우리 국민의 저력을 믿습니다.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극복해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고 교회는 다시 예배를 회복하고 국민들의 칭찬과 사랑을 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런 바울의 당당한 고백이 한국 교회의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엄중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이때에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가 세상 사람들이 본받고자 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주님을 닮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